우리 보경이는 엄마를 얼만큼 사랑해?
우주만큼 사랑하지.
엄마는 보경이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많이 사랑해.
엄마, 나도 사랑해.
이제는 울지 않을래. 이별은 너무 아파요. 다시 떠난다 해도 내게 남은 사랑을 드릴게요. 기억하지는 않아도 지워지지가 않아요. 슬픈 뒤 밀려드는 그리움, 세월이 변한다 해도 언제까지나 그대로 내 곁에 머물러줘요. 이제는 울지 않을래. 이별은 너무 아파요. 다시 떠난다 해도 내게 남은 사랑을 드릴게요. 기억하지는 않아도 지워지지가 않아요. 슬픈 뒤 밀려드는 그리움, 세월이 변한다 해도 언제까지나 그대로 내 곁에 머물러줘요. 세월이 변한다 해도 언제까지나 그대로 내 곁에 머물러줘요.
아, 제가 보니까 언니 동생 팀 같은데 어떤 관계세요?
딸이에요.
딸이라고요?
네.
아니 그럼 옆에 계신 분들 다 딸이에요?
네, 여기 다 딸이랑 같이.
야, 와, 좀 앞으로 오세요. 앞쪽으로 좀 오시고 지금 숨이 헐떡헐떡 하는 거 보니까 어, 알겠습니다. 야, 근데 이 엄마들이 지금 보니까 다 어, 되게 어려 보이셔가지고 저는 언니랑 동생들인 줄 알았는데 엄마랍니다. 이렇게 치어리딩 팀에는요, 어, 엄마와 딸이 함께하는 이 팀들도 있는데요. 딸이 먼저 시작한 분들도 계시고 엄마가 해보고 너무 좋아서 우리 따님들에게 소개를 해준 그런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어, 엄마가 먼저 시작한 경우 누구 계세요? 네, 엄마가 엄마가 먼저 시작하셨어요? 엄마가 먼저 시작하셨어요? 이야, 따님이 먼저 시작한 경우. 아유, 우리 어쩌다가 엄마를 소개시켜주게 됐어요? 해보니까 어떤 게 좋았어요?
에?
어. <laughs> 치어리딩 해보니까 어떤 게 좋았어요?
어, 재밌었어요.
아, 너무 재밌어서 엄마를 소개시켜주는데 엄마도 함께 하게 되신 거예요?
네.
야, 엄마랑 하니까 더 기, 기분이 색다를 것 같은데 엄마랑 같이 이렇게 어, 치어리딩 하니까 느낌이 어떠세요?
어, 재밌어요.
너무 재밌어요.
네.
네, 더, 더 돈독해지고 엄마 사랑스러워 보이고, 그죠?
네.
엄마가 다이어트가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죠?
네.
네, 우리 엄마와 함께하는 치어리딩 팀, 치어리딩 팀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앞으로도 맹활약하라고 뜨거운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